추석 명절을 통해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신 주님께 더 감사하는 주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구월 둘째 주 시온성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하늘문을 여는 권능이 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새벽 기도회는 교회 일 층 소예배실에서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평소와 같이 차량을 운행합니다. 이번 주간 금요 기도회와 오는 주일 찬양 예배는 온 가족이 가정 예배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추석 가정예배 순서지가 본당 이 층과 교회 사무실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간 가정예배는 시편 팔십구 편 삼십 절까지입니다. 주보 오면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모임 광고입니다. 남선교회 원래회가 주일낮 삼 부 예배 후 베델관 이 층에서 있습니다. 여전도회 원래회는 오후에 정한 장소에서 모입니다. 이번 주간 성경 완독은 역대하 십팔 장까지입니다. 성경도 완독하시고 성경 없는 나라에 성경 보내기에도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모로우 스쿨 내일 학교가 구월 이십일일 칠 주 과정으로 개강합니다. 교사와 교회 학교에 관심 있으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투모로우 스쿨 내일 학교의 주차별 교육 내용은 게시판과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가정심방은 안수 집사님, 권사님 가정심방 후 구역별 가정심방으로 진행됩니다. 노회 부서회의 모임이 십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오산교회에서 있습니다. 평택 지구의 찬양 발표회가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 지구촌 교회에서 있습니다. 찬양 연습은 오늘 오후 한 시 유아부실에서 있습니다. 시온산악회 모임이 구월 삼십일 월요일 오전 여덟 시에 속초 외옹치항 둘레길 및 주문진 시장으로 가게 됩니다. 신청은 교회 게시판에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난 주간 이영순 권사님 부군 되시는 고 이종섭 집사님 장례예식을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오늘 떡은 장례를 마치신 이영순 권사님께서 대접하십니다. 아이스크림은 김학수 집사님, 한균 집사님의 자녀 예솔 예린 어린이가 대접합니다. 교회 내부벽을 세 개의 십자가와 다섯 개의 목공예 작품으로 장식합니다. 참여하실 분은 오늘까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기노회 아동부연합회 축구대회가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참가할 선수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의 어린이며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연습이 있습니다. 오후 찬양은 청년 찬양대입니다. 청년부는 한 시까지 찬양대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방 설거지는 온유 여전도회가 주관하며 백이십칠, 백이십팔 구역이 동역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새가족분들께서는 삼 부 예배 후 지하 식당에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년이부 김용복이었습니다.